자, 개정 이천십팔 개정 영어 능률 김성곤 교과서 일과 본문의 본문 세 번째 강의하겠습니다. The Final Touchdown. 자, 가볼게요. 왜? 자, 자, 그치. 이제 에단에 대한 설명이 이제 나옵니다. 아까 뭐야? 왜 에단이 한 그 터치다운이 왜 worth be worth remembering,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그지? 사람들이 궁금해한다 그랬지, 그지? 그럼 이제 에단에 대해서 behind story를 얘기해 주겠다는 얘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그렇게 논리적으로 연결이 돼야 돼. 그냥 본문에 하나하나 해석하는 것도 나중에 중요하지 않아. 어느 정도 되면은 이 글 전체가 이렇게 또 순서로 잡히려면은 이렇게 논리적으로 연결하는 연습도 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어. 자, 에단은 자, 여기 only에다 세모 쳐봐. 단지 자, 키가 몇 피트?
오 피트.
오 피트. 자, 근데 우리가 오 피트 하면 우리는 오 피트에 익숙해, 익숙하지 않아요? 익숙하지 않아. 근데 우리 only 갖고 뭐야? 키가 크다, 작다?
나.
작다. 그지? 약간 부정의 의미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only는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가져야 돼. 뭘 여기서 어떤 사람은 어떤 강사들은 five feet를 싼지로 환산해가지고 막 검색해갖고 막 찾아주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 이게 별로 소득 없는 짓이지, 그지? 그러니까 나는 여기 only에다 의미를 또 부여할 거야. 그리고 그의 다리는 unnaturally 뭐야? 자, 자연스럽지 않게 자, 다리가 bend 뭐 했어요?
구부러졌어요.
구부러졌어요. 그지? 근데 요것도 bend도 자, 구부러지다. 자, 자동사입니다.
네.
그치? 자동사인데 자, 이것도 어떤 사람은 be 플러스 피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럴듯하지, 그지? 굽혀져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그지? 굽어 있다. 굽어짐을 당했다. 그지? 충분히, 그지? 나중에 시험 볼 때는 만약에 이렇게 착각해 놓으면은 그럴 개연성이 분명히 보이지, 그지? 네, 이거 수동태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냥 요걸로 bend로 굽어져 있다는 얘기. 어디로부터? From each other가 뭐야? 서로 서로로부터. 우리가 서로 서로 할 때 두 개 사이에서는, 둘 사이에서는 서로 서로가 each other고, 자, 셋 이상, 셋이 넘어서면 서로 서로 어떻게 할까? 그냥 one another. 자, one another. 됐지? 네. 서로 서로를 두 개 있으면은 each other, 셋 넘어서면 one another 이렇게 들어가. 자, 그지? 자, 그 다음 이제 여기는 쉽지, 그지? it은 무슨 주어야? 보니까 가주어.
주어.
그 다음 to부터가 진주어고 앞에 있는 for him이 뒤에 있는 진주어의 무슨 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 뭐 의미상의 주어부터 해석을 먼저 합니다. For him 누가?
그가.
그가 걷고 뛰고 주위를 이동하는 것은 difficult 뭐했다?
어렵다. 어려웠다.
어려웠다라는 얘기지. 그치? 그치? 뭐 장애까지는 아니었지만 뭔가 이렇게 행동이 쉽지 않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because of his condition, 그의 상태 때문에. 됐지? 그러니까 뒤에 여기는 주어 동사가 없으니까 of가 꼭 필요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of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의 상태 때문에 he decided to. 자, decide 다음에 to 부정사 오는 건 이건 너무 쉽죠, 그죠? 자, decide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항상 받습니다. 됐지? 그는 결심했어. leave 뭐 하기로?
떠나기로.
떠나기로. 그의 crowded 뭐 하는? 북적북적대는 붐비는 고등학교를. 아이들이 많은, 그지? 어디에서의? In the big city. 대도시에서의, 큰 도시에서의 북적북적대는 붐비는 고등학교를 떠나기로 결심을 했어요. 이런 여기는 어려운 거 없네. He moved to. 그는 뭐야? 옮겨왔죠, 그죠?
떠났어요.
자, 뭐야? 우리 school로 전학 온 거지, 그지? 쉽게 얘기하면. 자, 언제? In the middle of니까 중간에. 그의 어떤 first year. 자, 그지? 그러니까 일 학년 되지, 그지? In high school. 고등학교 일 학년 중간에 우리 학교로 moved. 전학 왔다는 얘기지, 그지? 쉽죠? 자, the following summer니까 뭐야?
여름 여름에
자, 그해, 그지? 그해 여름에, 됐지, 그지? 그해 여름에. 자, he asked, 뭐 했어요?
여쭤봤어요.
요청했어요. 요청했어요. 누구에게?
코치에
코치에게 요청했어요. 자, 그 다음에 봐봐. 여기 if는 라면이야, 뭐뭐인지 아닌지를야.
뭐뭐라면 아, 뭐뭐인지 아닌지.
아니에요. 여기, 그치? 적어보세요. 여기 중요해. 뭐뭐인지 아닌지를.
아, 네.
됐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때 if절은, 어, 어, 다 있어. 어. 자, 여기 if절 밑에까지 쭉 적고, 자, 그지?
어, 네.
자, 그러니까 following summer라는 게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야? 그 여름이지, 그지?
여름에.
그 뒤따른 여름이니까 그 다음에 여름이지, 그지? 중간점 맞고, 그지? 여름에 자, 코치에게 요청했어요. 물어봤다는 얘기지, 그지? 자, 봐봐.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봐봐. ask의 목적어야, 그지? 누구에게 무엇을, 사실은 간목 직목이지, 그지? 그러니까 사실 누구에게 무엇을, 됐지, 그지? 물어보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사실 보면은 여기 아이오, 여기가 디오 해서 얘도, 얘도 목적어, 얘도 목적어란 말이야. 됐지? 그러니까 얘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하고, 자, 목적어로 쓰이기 때문에 부사절이야, 명사절이야? 얘는 명사절이 됩니다.
명사절.
그 뜻을 분명하게 해야 돼. 명사절, 명사절. 명사절. 그러니까 그가 뭐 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그가 join.
합류할 수 있는 함께할 수 있는 그 미식축구 팀에 이 학년으로서
들어갈 수 있는지를, 그지? 뭐를? 풋볼팀에. 뭐로써? 그지? 이때 as는 전치사로 뭐뭐로서. 됐지? 그러니까 이 학년으로서. 아, 보통 애들은 일 학년 전부터 들어왔을 거 아니야, 그지? 아, 나도 이 학년인데 이 학년으로서 풋볼팀 들어가도 돼요? 라고 물어본 거지, 그지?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본 거라고. 자, 잘 봐. 자, 우리가 목적 명사절을 이끄는 절은 우리가 if 말고 보통 뭐가 많이 쓰여? that이 많이 쓰이지, 그지? 근데 여기서는 if 대신에 that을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왜 안 돼? 자, 뭔가 물어본다는 정보는 확실한 정보를 물어보는 거야? 불확실한 정보를 물어보는 거야?
불확실한.
불확실한 정보를 물어보기 때문에 if나 whether를 써야지 that을 쓰면 절대로 안 됩니다. that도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긴 하지만 이때는 뭔가 불확실한 정보를 자, 물어볼 때는 ask 다음에는 that을 못 쓰고 if를 씁니다. 됐지? 그러고 나서 if부터는 깔끔하게 외워두셔야 됩니다. 알겠지?
자, 이런 것들은 앞에 건 별로 중요하지 않겠지, 그지? 영작할 때 여기서부터 깔끔하게 외워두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제 쉬워 봐봐. The coach, 그 코치는 wasn't sure at first. 처음에는 확신했어, 확신하지 않았어? 어, 제가 뭐 이 학년 때부터 해가지고 뭐 키도 작아 보이고 뭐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의심했겠지, 그지? 오, 아. 네, 그러나 in the end 뭐야? 결국 여기 뭐하고 똑같냐? 우리가 말한 finally하고 똑같은 거야. Finally, 뭐 eventually 이런 거 있어. 마침내. 그 다음 뭐 at last 같은 것도 똑같은 거지, 그지? 마침내, 결국 he allow 여기 나오네 이제. Allow 목적어 보어로서 to 부정사 됐습니까? Allow 목적어 to 부정사를 보어로 얘를 뭐뭐 하라고 뭐하다 허락했다. 됐지? 그 코치는 허락했어요. 에단이 come to practice 어디에 오라고? 연습에 오라고 허락을 했어요. 됐지? 해석보다 구문을 더 잘 체크해야 됩니다. 알겠지? 이렇게 쉬운 구문일수록 어법을 하나하나 챙기지 못하면은 더 꼴 수 있다는 걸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내용 자체가 어려우면은 꼬질 않는데, 자, 단순한 어떤 해석이 잘 되는 구문일수록, 그지? 내용일수록 꼬기 좋다라는 걸 알아야 돼. 자, 그 다음 요거는 요걸 외워야지. Regardless of 뭔 뜻이야? 뭐뭐에 상관없이, 뭐뭐에 관계없이, 뭐뭐에 상관없이. His, 그의 에단의 신체적인 어려움에 관계없이, 상관없이.
신체적 어려움.
자, 에단은 뭐 일했다기보다는 뭐 노력했다, 연습했다.
연습했다.
그렇지. 이제 이것도 너무 일했다라고 이렇게 자, 고정관념적으로 갈 필요는 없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에스에스야, 에스에스. 에스에스.
무모.
에스에스는 뭐냐면은 S 뭐뭐 S는 뭐뭐만큼 뭐뭐한. 얘는 동등 비교라 그래. 동등 비교. 그러니까 똑같이 same same 똑같이 했다는 얘기 알겠지, 그지? 한치의 차이도 없이 똑같이 했다는 얘기란 말이야. 에단은 단지 열심히 누가 가는 만큼 모든 다른 선수, 그지?
그 다른 플레이.
모든 다른 선수. 됐지, 그지? 자, 근데 봐봐. 여기 원래 우리가 other 다음에 복수명사 쓰라 그랬잖아, 그지? 근데 other 있는데 여기 뭐 때문에 복수명사 못 오고 얘 때문에 every 때문에 자, 얘가 players로 가면 돼, 안 돼? 그지? 이렇게 못 간 거란 말이야.
안 돼요.
알겠지, 그지? 나중에 이걸 체크하지 않으면 또 other 때문에 players 써놔도 또 나중에 헷갈린단 말이야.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모든 다른 어떤 선수들, 개개의 선수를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지? 만큼. 그러니까 일 대일로 비교해서, 자, 그만큼, 누가 하는 만큼이나 뭐야? 열심히 노력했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 팀의 모든 다른 선수, 그지? 모든 다른 선수만큼 열심히 연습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두 개 체크해야지. 그래서 as hard as랑 그 다음에 every other 왔지만 every 때문에 players라고 복수 못 쓴다는 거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그거를 알아주세요.
이제 마지막 문장만 자, 체크하고 이제 단어 시험 또 준비하면 됩니다. 자, although는 이제 양보절을 이끄는 접속사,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그가 알고 있더라도 뭐를? 자, 뒤에 새로운 주어 동사 오니까 접속사 뭐야? 이때는 that이 생략됐겠죠. 그죠? 알고 있다 할지라도 그가 would never be, 절대로 뭐야? 그 팀에 자, valuable, 뭔가 뭔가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주전 멤버에 가, 가치 있는, 그치? 뭔가 잘할 수 있는, 그 팀을 일고 나갈 수 있는 가치 있는 선수. 어디에서? 어떠한 그 팀의 경기 중에 어떠한 경기에서도 좀, 그지? 비중 있는, 그지? 좀 잘하는 가치 있는 선수가 절대로 될 수 있다, 없다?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을지라도, 됐지, 그지? 알고 있을지라도, 자, 결국 뭐냐면은, 자, 그렇다고 설렁설렁했다, 열심히 했다. 뒤에는 열심히 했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지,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이런 건 이제 나중에 although를 because하고 이렇게 갈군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이거는 여기, 여기 내용하고 여기 내용하고 서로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because가 안 되고 although가 쓸 수 있는 거야. 그는 pour는 뭐냐? 쏟다, 퍼붓다지, 그지? 그는 쏟았어요. 그야 뭐와 뭐를?
그 심장과 정신.
마음과 정신을, 그치? 심장과 정신 두 개를 into practice, 어디다가? 연습에다가 열과 성을 다 쏟, 열과 성을 다 쏟았다는 얘기지, 그지?
매일. 네.
Every day, 매일매일. 자, 그의 마음과, 그치? 영혼을, 정신을 다 연습에 쏟았어요 하는 얘기지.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자, 이천십팔 년 영어 능률 김성곤 교과서 일 과 본문의 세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